근데 두 분의 말씀이나 여러 가지 자료를 봤을 때는 우리 보레님이 이 자료를 청구한다면 저는 지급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맞아요. 무조건.
저 솔직히 너무 감사했죠. 그래서 내가 했던 노력을 알아주시는구나.
위자료를 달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,
우리 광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광수님 말이 없으세요? <laughs> 죄송하지만 말이 좀 없으세요.
말, 말을 좀 해보세요.
네, 그래도
네.
네.
아, 줄 수는 있어요. 줄 수는 있는데 좀 이렇게 절, 절감을, 예, 예, 절충을 해서 좀,
어. 절충, 어, 절충해서. 줄 마음은 있다.
네, 저,
예.
어.
네, 줄 수는 있는데 절충은 좀 한, 지금 재산을 보셨겠지만 아파트 있고 아파트 대출도 있고 빚도 약간 있고 그렇죠?
그래요.
그렇지만 전체적으로 하면 약간 적극 재산이긴 합니다.
예, 약 2천만 원 정도?
그렇죠?
네.
예, 약간 있어요.
2천만 원 정도?
아니, 좀 더, 더 받고 싶어.
3천.
근데 더 받고 싶은데 문제는 아무도, 없- 아무것도 없는 사람한테 계속 뭘 받겠다라고 자꾸 하는 것도, 어.
그래. 현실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니까 그래서.